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이제 정말 이천이십삼 년에 얼마 남지 않은 그런 상태인데요. 이러한 상태에서 가장 많은 주목을 최근 받고 있는 기업은 바로 테슬라라고 생각합니다. 그럴만도 한 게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을 시작으로 에스앤피 오백이 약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했다면은 테슬라는 같은 기간 동안에 육십구 퍼센트나 하락했기 때문이죠. 특히나 에스앤피 오백이 이렇게 반대로 상승해준 기간 동안에 테슬라는 집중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곤 했습니다. 그럼 테슬라만 하락해준 것일까요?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강한 펀더멘탈을 보유하고 있고 가장 안정적인 재무 상태를 보유하고 있는 기업들로 알려져 있는 빅테크들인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이런 기업들은 테슬라만큼은 아니더라도 삼십 퍼센트 가까이 혹은 그 이상 하락해 주었습니다. 테슬라가 트위터를 인수하면서 일론 머스크가 내부자 매도를 하였고 그로 인해 테슬라의 주가가 크게 영향을 받았다고는 하지만 설사 트위터 이슈가 없었다고 하더라도 다른 빅테크 기업들과 같이 비슷한 길을 걸었을 가능성이 매우 컸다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사실 다른 기업들은 테슬라만큼이나 그렇게 큰 이슈는 없었고 인플레이션이라는 좋지 않은 매크로 환경에 따라서 금리가 올라가면서 기업의 valuation이 좋지 않은 쪽으로 조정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valuation은 상대적인 개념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십이월 십이일 기준으로 피이 multiple 십칠 점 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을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는 기업들은 테슬라를 포함한 빅테크들입니다. 이천십이 년 일월을 시작으로 해서 에스앤피 오백 large cap의 multiple은 이십일에서 이십이 정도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large cap 기업들의 시가총액을 전부 다 종합하고 그 기업들의 순이익을 종합해서 valuation을 잡았을 때 에스앤피 오백 large cap의 시가총액은 총 순이익의 이십일에서 이십이 배 정도를 받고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간에 걸쳐서 에스앤피 오백의 평균 multiple이 십육 점 오라는 것을 감안한다면은 에스앤피 오백은 고평가이며 에스앤피 오백이 하락함에 따라서 에스앤피 오백을 구성하고 있는 많은 종목들이 함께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은 그렇게 상상하기 어려운 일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고평가를 받고 있는 기업 혹은 섹터는 악재가 발생하면 고평가가 적정 주가 혹은 저평가로 쉽게 조정받기 마련이며 반대로 저평가 기업들은 펀더멘탈을 받쳐주고 있는 상태에서 시장이 원하는 스토리가 맞물려서 일어나 준다면은 언젠간 저평가에서 다시 고평가로 올라오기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그 어떤 기업도 영원히 고평가 혹은 영원히 저평가를 받을 수는 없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과거에 이십일에서 이십이에 위치했던 에스앤피 오백은 인플레이션을 대항하려는 연준의 금리 인상과 함께 이제 십칠 점 삼까지 내려와 주었고 여전히 평균치인 십육 이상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저평가는 아니며 아직도 인플레이션이 끝나지 않았고 기업의 실적까지 이천이십삼 년에 좋지 않을 것으로 예상된 상태에서 더 하락할 수 있는 폭이 남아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저질렀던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면은 적어도 valuation이라는 기준만으로도 투자에 보수적으로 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에스앤피 오백은 말 그대로 여전히 저평가가 아닌 평균 이상의 위치로 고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큰 시각에서 바라봤으니 이제는 조금 더 세밀한 시각으로 테슬라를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가 다른 빅테크 대비해서 아주 가파른 하락을 경험한 이유는 다른 기업들 대비해서 과하게 고평가를 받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기업들 중에서 그 어떠한 기업도 테슬라와 같이 시가총액이 순이익 대비해서 이렇게 이백 배를 받은 기업은 없었습니다. 트위터 때문이라며 운이 안 좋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기업에게 있어서 악재는 언제든지 갑작스럽게 일어나기 마련이며 설사 트위터의 이슈가 없었다고 하더라도 핑계거리만 찾고 있었던 시장에게 고평가받고 있었던 테슬라가 하락하는 것은 그저 시간 문제였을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테슬라의 경우는 고점 대비해서 칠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해주면서 이제 피이 multiple 삼십 점 사팔에 위치하게 되었습니다. 많이 착해졌죠. 그 말인즉슨 삼십이라는 피이 멀티플이 인정을 받으려면은 미래의 삼십 퍼센트의 순이익 성장률을 기록해줄 것으로 평가를 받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미래의 순이익 성장률이 삼십 퍼센트를 갱신하지 못한다면은 valuation 조정과 함께 주가는 하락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반대로 어닝 서프라이즈와 함께 삼십 퍼센트 이상의 실적을 보여준다면은 삼십이라는 피이 멀티플이 저평가로 인식이 되면서 주가는 다시 반대로 상향 조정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만 테슬라의 경우는 이천십삼 년 그리고 이천십사 년에 걸쳐서 이렇게 이십팔 퍼센트 정도의 순이익 성장률을 기록할 것으로 이렇게 많은 애널리스트들로 하여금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즉 엄밀히 따지자면은 테슬라는 여전히 약 이렇게 칠 퍼센트 정도 고평가인 셈입니다. 그럼 백십사 달러가 되었을 때 투자를 하면 되지 않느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투자가 그렇게 간단한 것은 아닙니다. 아까 보셨듯이 에스앤피 오백은 지금 저평가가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에스앤피 오백이 하락함에 따라서 테슬라를 포함한 빅테크들도 함께 하락할 수 있는 것이고, 그렇게 된다면 칠 퍼센트 이상 빠질 확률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참고로 아까 피이 multiple 기준으로 본다면은 테슬라는 아직 저평가는 아닙니다. 그러나 영업 현금 흐름인 Price to 오씨에프의 기준으로 본다면은 테슬라는 저평가입니다. 실적만 잘 지켜준다는 가정하에서 장기 투자를 한다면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구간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의 이야기고 단기적으로 그렇게 예쁘지만은 않습니다. 테슬라의 경우는 이제 알에스아이가 과매도구까지 내려오면서 백삼십오 달러라는 갭을 채워주었기 때문에 충분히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했는데요. 이제는 벌써 백이십삼 달러까지 내려와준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미 과매도 구간이기 때문에 언제 반등을 해줘도 이상하진 않습니다만 하락세를 유지해준다면은 구십오 달러까지는 이렇게 특별한 매물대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 갭을 채우러 구십오 달러까지 하락해줄 가능성 또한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만약 테슬라가 구십오 달러까지 내려온다면은 피이 멀티플이 기간에 따라서 이십 초반에서 혹은 십구 점 육까지 내려올 것이기 때문에 valuation 또한 나쁘지 않으리라 봅니다.
지금까지는 왜 에스앤피 오백과 테슬라가 하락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반대로 저와 제 멤버십 분들께서 집중했던 섹터는 어디였을까요? 바로 에너지 섹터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예상하셨듯이 굉장히 저평가를 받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에너지 섹터는 이렇게 구 점 삼의 피이 multiple을 받고 있는데요. 누가 봐도 십칠 점 삼이라는 피이 forward multiple을 받고 있었던 에스앤피 오백보다는 저평가를 받고 있다는 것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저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유튜버로서 view도 중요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제 채널을 봐주시는 분들과 함께 가급적이면 안전하게 장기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이유에서 고평가를 받고 있었던 테슬라에 대해서는 지금까지는 그렇게 자주 다루지 않았던 것입니다. 다른 적도 몇 번 있긴 합니다만 항상 고평가라고 말씀을 드려왔죠. 하지만 에너지 섹터는 다릅니다. 비록 에너지 관련 영상에서 view는 초라하기 짝이 없지만 적어도 기업은 저평가이고 에스앤피 오백에서 가장 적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기술주가 에스앤피 오백에 이렇게 이십칠 퍼센트 차지하고 있다면은 에너지는 고작 오 퍼센트밖에 차지하고 있지 않습니다. 참고로 에너지 기업들이 유월 기준으로 지금 현재 그렇게 많이 오른 것은 아니기 때문에 에스앤피 오백에서 차지하고 있는 비중은 그렇게 차이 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저는 멤버십 분들 대상으로 텔레그램을 이렇게 운영하고 있으며 제 텔레그램에서는 고평가 종목을 대상으로는 조심하고 반대로 저평가를 받고 있는 섹터 및 기업을 대상으로는 이러한 분석과 매매 내역을 공유하면서 함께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페트로브라스의 경우는 이러한 하락장에도 벌써 구 점 사사 달러 대비해서 십오 퍼센트 이상 오르면서 아웃퍼폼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저평가 기업을 대상으로 안전하게 차근차근 투자를 함께 나가고 싶으시다면은 언제든지 이 링크를 통해서 조인하신 뒤 커뮤니티에 남겨져 있는 멤버십 전용글을 통해서 접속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valuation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투자함에 있어서 제 원칙은 고평가된 기업들은 언젠간 저평가가 되기 마련이고 반대로 저평가가 된 기업들은 고평가가 된 시점 또한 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타이밍을 맞추는 것은 의미 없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저희 경우는 가급적이면은 저평가를 받고 있는 기업을 대상으로 매집을 해나가고 있고 개인 투자자에게 있어서 시간이야말로 가장 큰 무기이기 때문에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여 저평가인 기업을 대상으로 모아나가는 전략을 지속적으로 구사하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경우는 고평가가 다시 점차 저평가로 접어듦에 따라서 수량을 모아나간다면은 어느 정도의 시간이 지난 뒤에 빛을 발휘할 때 또한 찾아온다고 봅니다. Timing in the market보다 time in the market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의 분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 많으셨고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분석 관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